어, 가기 전에 우리 남자들 두 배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배 멋지게.
형님,
안 볼랍니다. 쉬고 있어.
형님 술배 한번 보여주시죠.
아이, 술. 아니야, 아이, 왜 이래. 아이씨.
형님 배? 이거 제 배.
에이, 똥하나.
아, 형님 제가 올리고 있잖아요. 형님도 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시끄러워. 그냥 이거, 이게 됐지 뭐. 이 정도면 됐잖아.
저 힘주고 있는데, 힘주고 있어서 이 주제에.
아우, 그냥, 아이, 됐어. 아이.
어? 갑자기 그냥 가시네. 날 두고 가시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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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사람들 많은데 띠, 띠, 띠. 내가 그거 한다니까. 어? 아, 근데 형님, 저 여자, 남자 어디 갔어요?
아유, 좀.
갔어요?
야, 끊어, 끊어, 빨리 그거 끊어. 일단 끊어봐.
아니, 잠깐만, 남자 갔어요?
아, 옆에 있잖아. 각자 택시 불렀어, 그냥.
저 남자랑 여자랑요? 가자?
그 놈아, 어리잖아. 네 자식 같은 생각해봐.
아니요, 뭘 어려요. 저하고 나이 차이 뭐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이, 좀 닥치고 그만하. 그냥 끊어, 거기. 야, 야, 좀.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형님.
아유,
아니, 저쪽에 여자. 우리 오른쪽에 여자애들.
아우, 지금, 아우, 나 정말 싫다.
아, 씨발. 저도 이쁜데? 응. <laughs> 형님, 비 오는데, 비 올라 그러는데 우산 하나. 우산, 우산. 우산. 아니, 형님, 비 올라 그러는데 우산. 잠깐만. 아니, 우산이 근데 왜 이렇게, 우산이. 우산이 이렇게. 와, 우산. 손잡이랑 우산에 떨어져 있네. 아, 잠깐만, 형님. 아, 잠깐만. 하나 오늘 죽겠는데요? 오늘, 잠깐만, 여기. 오늘 하나, 오늘 주워 갑시다, 형님. 잠깐만, 제 헬스클럽 관장 같은데, 이런 애들하고 같이 지낸 여자들은, 어, 쳐다봤다가는 두들겨 맞을 수 있으니까, 어, 저쪽에, 어, 그, 저쪽에 하, 먼 산, 먼 산, 먼, 먼 산 좀 쳐다보고.
에휴, 나는 제일로 제일로 난 네가 네가 된 걸 싫어한다. 야, 이래 한 놈도 있잖아. 싸움 절대 잘 못해. 아유, 씨, 내가 야, 내가 좀 싸움 잘하지.
아, 센 애들 왔을 때는 형님, 먼 산 좀 쳐다보다가, 약한 애들 왔을 때, 씨발, 개새끼, 여자들 어디서 나왔어요? 낚아채야죠. 그게 우리, 아, 형님 아니다. 제 사는 방식 아닙니까? 네. 제가 뭐, 인생이 그렇습니다. 지저분하게 아주 그냥 거머리처럼, 땅거미처럼 그냥, 어, 등에 지고 내려온 그 사람이, 아, 잠깐만.
땅덩이 내려앉아. 뭐야?
그래 사는 거지. 우리 인생이 뭐.
아, 근데 쟤, 쟤들 진짜 아쉽다. 쟤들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되지.
그죠? 아, 잘 될 줄 알았죠, 근데 형님.
아니야, 아니야. 자식도 나는 아니, 아니야.
그래요? 아. 지금 새벽, 새벽 여섯 시 오 분에 남들 연애사 쳐다보고 있고, 우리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저는 지금 못 타고 가고 있으면 택시가 안 와가지고.
야, 나는 여기 좀 왔다 갔다 빨리 택시 잡아서 왔잖아.
어, 택시 왔다. 형님, 지- 형님, 빨리 먼저 가셔요.
어, 나는, 아, 걸어가면 된다니까.
택시 타고.
왜?
들어가면 돼.
야, 엎어지면 큰일 날 때야, 나는.
어, 어디로 가요? 일로 가요, 형님?
이렇게 들어오는데, 나는 요, 여기로 가면 이제 산책길이지, 공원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거지.
절로? 여기 길이 있어요?
당연히지.
어, 그래?
그럼. 에이.
그러면 형님, 제가 내일, 왜냐면은, 어, 아침에 또 우리 일하러 가야 되니까, 그러면 좀 먼저 가, 가도 되겠습니까? 가, 아니, 가, 아이고, 뭐, 가도 되겠냐고 물었는데, 형님, 왜, 이게 또, 그렇게 되게 기분 나쁜 표정을 지시면, 형님.
아, 누가 언제 널 잡았어? 아니, 아니, 너를 잡았냐고. 아니, 김남이 아니고, 오합지졸 받지.
예.
아, 내가 너를 언제 잡았냐고.
아.
그냥.
아, 그럼 안 잡았는데 제가 안 가고 있었던 겁니까, 지금?
그러지. 전라도 한번 그러지.
그럼 나 저 뭐, 저, 아니, 형님, 경상도 사람인데 왜 전라도 그라지, 이런 거.
어, 막 가끔 쓰지. 그분 쓰고 있고.
아니, 잠깐만, 그럼 가다가 뭐 제가 이쁜 여자 꼬셔서 저, 저희 집에 데려가 가서 자도 형님 후회하지 마세요.
아, 그래, 그래.
어, 어. 그, 뭐, 그러, 그래가지고 또 뭐 내일 뭐, 어, 어리 없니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
좋다, 제발. 해버려. 야,
어?
야, 기도 한번 합시다.
오늘, 예, 어.
자, 저, 해야 돼.
아, 기도 안 해도 저, 저쪽에 있는 여자애들이 지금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요.
아니, 그 손짓 좀 하지 말라 했잖아.
아니요, 손짓을 형님.
손짓.
저 손짓을 이렇게, 어, 오, 주여, 이렇게 해서 하늘에, 하늘에 하고 이렇게 했는데, 저, 응.
너는 진짜 언제 존나 두드려 맞을 것 같아.
<laughs> 저도 두들겨 맞을 것 같아요.
진짜 나는 이런 놈을 보면 우리가 내가 생각
옛날에 많이 맞아본 놈들이 치는 것도 잘 치는 거 아시잖아요, 형님.
아니, 그 당연하지. 근데 너는 아 근데 너무 때리면 네가 치지 못하지.
많이 맞아본 놈 중에 하나이긴, 하나이긴 하나이면
두드려 맞아야 되지.
존나 두들겨 맞았죠, 옛날에 형님.
엄청 맞아야 돼.
죄송합니다, 형님.
야, 그리고 해장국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헤어지자.
잠깐만, 형님. 아, 저, 아, 저 이쁘네, 이쁘네. 제가 오늘 따라가야 돼요.
누가?
예?
쟤 안 와.
어, 어, 잠깐만. 어디 가, 어, 아, 씨발. 형님, 어디 갔어?
야, 요건 왜 하니? 씨발, 야, 해장국, 야, 꺼.
어디 갔어요?
오늘 먹고 소주 한 잔 딱 먹고 헤어지자. 내가 살게. 가자.
아, 형님 얘기하는 동안 갔잖아요, 지금. 아, 진짜. 아, 나 진짜 꼬시려고 마음 다 먹고 있었는데. 갔어요, 형님. 어떡할 거예요.
이거 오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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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디? 어, 왔다, 왔다. 아, 여기 뒤에 왔다. 자, 자.
강아지, 강아지 좋다.
어?
댕댕이.
와, 강아지 이쁘다. 와, 강아지, 강아지.
어우, 댕댕이, 어우, 너무 예쁘다.
어?
아, 강아지 너무 좋아하거든, 이 사람.
아, 아, 어, 강아지, 강아지.
저, 유튜브, 유튜브 찍고, 유튜브 찍고 있어. 야, 댕댕이, 예, 예.
예, 어, 강아지만, 강아지만 좀 찍어도 될까요? 어, 어, 예, 강아지.
와, 예쁘다. 어우,
와, 강아지 이쁘다. 예, 뭐예요? 예. 시추, 아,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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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한다, 뽀뽀한다.
어우, 야. 뭐야, 전세계 뭐 부부였어?
야, 와, 예, 예, 수, 안놈이에요? 순놈이에요? 개새끼, 순놈이, 순놈끼리 뽀뽀하라고 그래. 와, 진짜 얘 이쁘네. 안녕히 계세요. 아이, 개새끼. 씨발, 암놈인 같으면 내가 침 안 뱉었는데 순놈이 쭉쭉 빨아가지고, 아, 순간 침 뱉었으면. 순놈이 왜 이렇게 순놈을 좋아해? 아, 나 씨발. 어, 형님 어디 갔지? 집에 갑니다. 집에 가야 돼. 아, 이제 뭐 대장, 나 내일 또, 내일이 아니고 좀 이따가 나가 출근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유, 아니, 형님. 아, 형님! 아, 택시 타고 가야 됐다. 어. 아, 개새끼가, 씨발. 쭉쭉 다 빨았어. 그 잠깐 사이에. 와. 응? 저 이쁜 여자 있으니까 말 좀 걸어가야 되겠다. 말 좀, 어, 세 명, 저기 세 명, 세 명, 여기 두 명. 오빠 말 걸면 그게 끝나는데. 잠깐만, 아, 야, 저 씨발, 헬스보이가 따라 붙었네. 못하겠고. 잠깐만. 저 여자 세 명 될 것 같은데. 아? 어, 여자 셋이서 모텔 들어가? 아, 내가, 하, 나 하나만 딱 가도 내가 해결 다 할 수 있는데. 와, 씨, 여자 셋이서 모텔 들어가. 아, 씨.